사칭해서 급전이 필요하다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서 돈을 가로채는 메신저 피싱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피해자의 돈을 노리는지 또 피싱 당했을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한국금융범죄예방연구센터 이기동 소장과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주로 뭐 지인을 사칭해서 메시지를 보낸다고 하는데 휴대전화 해킹하는 게 그렇게 간단한가요?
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사기범들이 영상이나 이제 불특정 다수의 고객들에게 에스엔에스로 이렇게 유포를 시켜서 악성 앱에 감염이 되어버리면 이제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전화번호를 해킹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미리 준비하고 있는 대포폰에 그 핸드폰을 저장을 해서 음. 이제 카카오톡 계정을 만들어서 이제 아는 지인들, 그리고 가족, 그리고 부모님, 이런 사람들에게 이제 돈을 요구하, 요구하면서 이런 식으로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어떤 식으로 접근해서 돈을 가로채는지 좀 메신저 피싱 수법을 자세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보면은 사기범들도 돈거래는 아는 지인들끼리 이제 돈거래한다는 것을 이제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람이 이제 친구, 사업 파트너, 그리고 가족들, 이런 사람들에게 이제 접근을 해서 돈을 요구를 합니다.
네네.
그런데 이제 이 사기당할 확률이 이제 이 해킹한 사람이 평소에 신용도가 얼마나 높으냐에 따라서 이제 정황도 달라지고 이제 사기당할 수 있는 확률도 달라지는데요. 삼십 분 지연 인출을 피하기 위해서 백만 원 이하의 이제 소액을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최근에 좀 아이돌 그룹의 가수 루나 씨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죠?
네. 이제 루나 씨도 보면은 딸이 자연스럽게 어머니에게 대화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돈을 요구를 하고, 딸이 또 공인이니까 이제 어머니도 이렇게 딸이 부-, 힘들게 부탁을 하는데, 어렵게 부탁을 하는데 돈을 송금할 수 없는 정황을 만들어 버리는 거죠.
네. 음. 바로 어머니께서 알았다, 계좌 이렇게 답변을 하시네요.
그러니까. 네. 당연히 이제 계좌가 틀리더라도 다급한 정황을 만들었기 때문에 급하게 돈을 송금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다른 계좌를 불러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음.
그게 이제 이런 정황을 자꾸 이제 만들어내는 겁니다.
네. 근데 아무리 뭐 가족이고 친구라고 해도 이렇게 돈을 문자로 빌려달라고 얘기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예. 그러면은 전화해서 좀 확인도 해봄직한데, 어, 전화를 안 받으면 의심스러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이제 전화 받을 수 없는 정황을 만들어 버리는 거죠. 이제 회의를 하고 있거나 미팅 중이다.
네.
이제 지금 전화를 받을 수가 없으니까 조금 있다가 편안한 시간에 돈을 다시 돌려, 돌려 보내줄 테니까 음. 지금 빨리 돈을 불러주는 계좌로 송금을 좀 해달라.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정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송금을 본인 계좌가 아니고 또 다른 사람 계좌로 붙여달라고 한다면 또 의심스러울 만한데 막상 당하게 되면 이게 이렇게 마음처럼 잘 분별이 안 되나 봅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믿는, 믿어버리니까는 음. 정황 자체를 평소에 일어나는 것처럼 하는 행동이니까 아까 이야기했듯이 평소에 얼마나 신용도에 높은 거에 따라서 이제 사, 사기당할 확률이 매우 높은 건데 이 사람이 평소에 돈거래도 잘하고 음.
네. 그렇죠. 네.
진짜 사업을 열심히 하는 사람인데 음. 이 사람이 돈을 요구를 했었을 때 뭐 돈을 빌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인증서가 오류가 났기 때문에 조금 있다가 다시 돈을 돌려줄게.
음. 네.
급한 걸 결제를 해야 되니까는 지금 불러주는 계좌로 송금을 좀 해달라. 이런 식으로 정황을 만들기 때문에 돈을 송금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지금 화면에 보면은 루나 씨를 사칭한 어, 메신저 내용이에요.
네.
상당히 구체적입니다. 매니저 부친이 돌아가셨다는 내용도 있고요.
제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제 다른 계좌번호에 왜 돈을 송금을 하냐면 매니저 이름을 팔아가면서 급하게 돈을 송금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일도 하고 있고 인증서가 오류도 맞고 비밀번호도 오류가 맞고 있으니까 지금 불러주는 계좌로 급히 돈을 송금해달라 그러고, 이래서 일 차로 돈이 송금이 됐었을 때는 또 지연 인출 삼십 분을 피해서 돈을 출금을 다 한 다음에 또 재차 또 돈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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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연 인출 백만 원, 이건 뭔가요?
삼십 분 동안 백만 원 이상이 입금이 되면은 출금 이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삼십 분 동안 이제 출금 정지가 되면 사기범들도 무용지물이니까 구십구만 원, 구십팔만 원, 백만 원 이하로 이제 소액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끊어서.
네.
근데 이런 얘기 들으면서 아, 저런 거 어떻게 당하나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잘 걸려든다는 그런 얘기도 있을 만큼 어, 많은 사람들이 노출돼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메신저 피싱에 걸려들지 않을 수 있는 방법, 좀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이제 누군가가 대화를 걸어왔었을 때는 이 메신저를 건, 보낸 사람의 신원 확인부터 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출처가 불분명한 파일로드는 다운을 받지 말아야 하고, 이제 누군가가 아는 지인이 돈을 요구한다 하더라도 이 카톡으로 불러주는 이런 계좌번호에 돈을 선뜻 이제 송금을 하지 마시고, 이제 누군지 신원을 확인을 한 다음에 통화를 한 후에 돈을 송금하는 방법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네. 네. 네네. 네. 아까 그 화면에도 나왔고요. 루나 씨 경우 보면 빨간 지구 조심해라.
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뭔가요?
네. 이 빨간 지구는 이제 해외 친구로 등록되지 않는 해외에 있는 발신자가 이제 전화를 걸어왔었을 때 발신을 했었을 때 뜨는 기구인데, 이 기구가 떴었을 때는 이제 돈을 요구할 때 피싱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네. 네. 음, 친구 추가로 되는 것도 표시를 좀 확인해야 된다는 내용은 뭡니까?
당연하죠.
네.
돈 거래를 하는 사람이 친구 추가가 안 돼 있다는 것도 말도 안 되는 거고, 네, 요, 요거를 확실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예. 네. 미처 그 알아차리지 못해서 돈을 붙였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아까 이야기했듯이 삼십 분 동안 지연 인출 제도가 시행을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삼십 분 안에 이것을 내가 사기라는 것을 느꼈었을 때는 금융감독원에 전화를 하던가 음.
네. 네.
내가 이제 거래를 하고 있는 은행에 이제 전화를 걸어서 이제 지급 정지 신청을 한 다음에 돈을 환급받는 방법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네. 일삼삼일을 좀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